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600명 감사 이벤트 추첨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당첨자분은 썸더빔님입니다. 어우, 발음이 어렵네요. 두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오, 마산이네. 김영숙 씨입니다. 두 번째 당첨자분은 김영숙 님입니다. 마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하수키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초짜 다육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분은 시자매 할머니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600명 이벤트 추첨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되신 분은 서명란 이메일로 주소, 성명, 전화번호 보내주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